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또 강대성 일병이 무대를 찢느라고 신발끈을 풀려나.
와,
그리고 오늘 저희가 좀 색다른 옷을 입었지 않습니까?
네.
이것이 바로 저희를 진정한 워리어로 만들어줄 워리어 플랫폼.
예.
너무 멋있죠? 멋있죠? 감사합니다.
여러분 즐거우신가요? 즐거우세요? 네. 우선은 저희 5명 또 인사를 드리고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전방대 무대 차렷! 전방대 경례! 바로! 네, 오늘도 소개를 짧게
그죠?
예, 안녕하십니까. 23사단에서 신병교육대대 부대장 조교 하고 있는 일병 고경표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27사단 신병교육대대에서 조교 임무 수행하고 있는 일병 박대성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6사단 19연대 전투지원중대에서 교포 부포수 임무를 맡고 있는 장병 임성빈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3사단 백골부대에서 조교로 근무를 수행하고 있는 병장 문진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5포병여단 1포병단 828대대 2포대에서 포수로 근무하고 있는 일병 고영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이 JISANGGUN FESTIVAL 마지막 날이라 정말 모두가 너무 아쉽고 어떻게 보면 또 날씨 때문에 또 그런지 몰라도 조금 울적한 기분도.
그래요. 너무 아쉬워요.
저도 사실 오늘 아침에 일어날 때 약간 그런 좀 했어요. 벌써
봤어요. 베개가 젖어 있는 거.
진짜, 예, 그래서 또 정말 오랜만에 팬 여러분들 만나는 시간이 너무 즐거웠고 또 무엇보다 한 달 동안 또 이렇게 같이 생활관에 있으면서 동고동락했던 전우들하고 또 어떻게 보면 이별을 해야 되는 그 순간이 와서 그런지 몰라 굉장히 좀 눈가에 눈물이 살짝 맺혔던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너무 좀 이상합니다, 기분이.
괜찮습니다.
그러면 그 기념으로 또 강대성 일병에게
저희가 여태까지 해왔던 어떤 전례가 있죠.
예, 매일매일
저희가 첫째 날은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지상군으로 강대성 일병이 삼행시로 아주 그냥 무대를 찢어놨었는데 그 다음에는 계룡대로 또 찢어놨어요. 근데 제가 오늘 사실은 하루 종일 고민했습니다. 어떤 단어로 강대성 일병에게 이 삼행시를 부탁해야 어떤 역대급 삼행시가 나올까 고민을 하다가 오늘 저희가 또 JISANGGUN FESTIVAL 굉장히 저희 모두가 어떤 모든 장병이 열심히 준비한 그런 무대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습니다. 육군, 해군, 공군 모두를 아우르는 육해 공군으로 사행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생각 못하게 바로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띄워주실 준비가 되셨나요? 자, 그러면 육해 공군입니다. 자,
하나, 둘, 셋!
육지에 올라와 보니 드디어 보이는구나.
자, 다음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해가 뜬 걸 보니 그들이 왔구나.
하나, 둘, 셋.
공기마저 차가워지는 걸 보니 정말 그날이 왔구나.
아, 지금 필 받았어, 표정이.
자, 마지막 갑니다. 하나, 둘, 셋.
군문화 축제하면 바로 당연 1등 JISANGGUN FESTIVAL. 내년에도 꼭, 꼭, 꼭 이 자리에서 보십시다. 감사합니다. 충성.
와, 진짜
내 이름은
정말 대단하다. 정말.
마지막 그거, 자, 잠시만.
마지막 그거
마지막 그거 생각한 겁니까?
충성.
충성과 대성. 이거 지금 생각한 거죠?
어떻게 이거를
너무너무 잘해주셨어요. 너무너무 잘해주셨는데 오늘 마지막 날이잖아요. 그렇죠? 너무너무 잘해줬는데 마지막 날이라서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만. 하나만.
좋다.
이 JISANGGUN 페스티벌의 피날레를 장식한다는 의미로서 피날레로 삼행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날레.
피날레.
자, 여러분, 대성이는 준비할 시간을 안 줘야 바로바로 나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죠? 자, 하나, 둘, 셋.
피가 나도 좋다.
하나, 둘, 셋.
날 여기로 이끌어온 곳.
하나, 둘, 셋.
레레레 레레레.
자, 여러분, 강세일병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저희가 첫날부터, 잠시만요, 여러분들. 저희가 첫날부터 너무 대성군이 이 삼행시를 잘해서 솔직히 말씀드리면 지금 이렇게 무너지는 모습을 저희가 내심 보고 싶었던 것 같고, 있었습니다.
너무 신기하니까 사실.
너무 신기하니까 이 사람에게 과연 불가능한 게 있을까?
아, 맞습니다.
이 사람에게 삼행시란 도대체 뭘까?
아니, 제가 아니 뭐 별거 아닙니다.
강대성군, 강대일병, 삼행시란 본인에게 뭡니까?
별거 아닌데 <laughs> 제가 웬만하면 0.1초 안에 뭐가 생각나는데 예를 들은 순간 레미콘에 꽂혀가지고 도저히 그냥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렇죠. 아니가 아니라 또 어휘이기도 하고.
야, 그러면은 예, 여기 외치지 않습니까?
또 시작이네.
이거 한 번씩 해야 됩니다. 저만 당할 수 없습니다. 자, 우리 고경표 일병님 한번 해주시죠.
저가 합니까?
예.
안 돼.
아, 또!
안 돼.
아!
네. 네.
근데 뭐 하셔야죠?
아니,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그러면 대성군, 제가 이거를 하는 게 능사입니까?
자, 능사 이행시 갑니다. 자, 능사 이행시 갑니다. 여러분, 띄워주십시오. 자, 능! 능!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이거는 제가 아무리 생각을 해도 역시 저는 안 되네요.
아!
강세일병, 죄송합니다.
갑자기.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할게요.
사과할게요.
네, 죄송합니다.
이제 와서 사과할게요.
왜 그래요?
죄송합니다.
사과할게요, 사과. 오케이. 오케이, 훈훈한 마무리로.
아유, 살벌합니다.
우리가 이러면 생채기밖에 더 생깁니까?
자, 생채기 삼행시 가십니까?
자, 여러분 생채기 갑니다. 자, 넘어갑시다.
오케이. 네, 이제 저희 JISANGGUN 페스티벌의 삼행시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네, 우리 팬 여러분들, 또 많은 관객분들 또 이렇게 공연 열심히 준비했는데 끝까지 관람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 마지막 곡을 들려드려야겠죠? 내 말 듣고 있니? 안 해도 듣지 않아요. 네, 항상 내 말 안
왜냐면 저희가 너무 아쉬워서 그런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면서 또 인사를 드리겠고, 또 다음 기회에 이렇게 좋은 축제가 있다면 또 그때 여러분들 뵙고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또 경례하면서 노래를 시작해볼까요?
예.
네, 여러분 감사했고 또 행복하십시오. 네, 차렷! 전면에 경례! 바로!
Let's go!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이유처럼 그 언제서부터인가 걸어 걸어 걸어오는 이 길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가야만 하는지.
여러 갈래 길 중 만약 이 길이 내가 가고 있는 돌아서 갈 수밖에 없는 꼬부라진 길이라도 딱딱해지는 발바닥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저 넓은 꽃밭에 누워서 나 쉴 수 있겠지.
Yeah,
Let's go.
Yeah, 산을 넘었더니 파도 이렇게 부딪히면 나는 생각 살아 멈춰서 여러 번의 사고 그래도 살아남은 고향의 모습이 나오. Yeah, 하지 않게 나도 살아. Yeah, 하지 않게 나를 떠나도 결국 날 떠나자는 파도
가수가 공연을 해봤다고 콘서트 많이 안 해. 팬 서비스 할 줄 아네.
Yeah.
감기약이야? 영구다!
다 같이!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time. 네, 여러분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저희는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는 연어들처럼 다시 우리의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갑시다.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 걸어가다 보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에게 멋진 무대를 선사해준 지상낙원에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야, 앞에 가면 뭐해? 카메라도 안 갖고
핸드폰 왔어, 누구한테? 저 앞에 완전 좋겠다.
앞에 가면 뭐 핸드폰
그치. 고경표 되게 잘생겼다, 언니. 아니, 어떻게 저렇게
네, 아쉽지만 이제 정말 제16회 JISANGGUN Festival의 마지막 공연을 마쳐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들은 미래를 준비하는 강한 육군, 국민과 함께하는 자랑스러운 공군으로 끝내 여러분 곁에서 국민 여러분을 든든히 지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공연을 관람해주신 공연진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립니다. 현재 출입구는 세 곳이 마련되어 있습니다.